비비 공감툰.
비비공감툰.
미국에서 지낸 지도 벌써 이 년째. 해외에서 신혼을 보낸다는 것이 재미있긴 한데. 재미 있긴 한데 나는 뜨끈하고 담백한 국물이 먹고 싶어.
냠냠냠 냠냠.
음.
음, 맛있어.
그 영롱한 고기 덩어리랑 맵지만 뭔가 깊은 맛이 나는 국물. 뭔지 알지? 어?
어?
뭔지 알아 몰라? 알지?
<laughs>
너도 먹고 싶지? 그치? 너도 국물 없으니까 못 살겠지? 맞지?
네, 네, 맞아요. 맞다고요. 응? 엽. 설렁탕, 내가 집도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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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보, 나와서 밥 먹어요.
밥을 했다고?
여보가 그렇게 노래 부르던 설렁탕이야.
뭐라그? 설렁탕? 꼴깍.
빨리 먹어봐.
마, 맛있다. 고마워, 소원성취. <laughs> 어떻게 했길래 이런 맛이? <laughs>
설렁탕을 만들었는데 왜 먹질 못하니? 흠, 이번엔 성공한다. <laughs> 자,
어, 오늘도 설렁탕이네. 깍두기가 어디...
그냥 일단 먹어봐.
음, 보나마나 맛있겠지 뭐. <laughs> 으잉? 음, 음? 사, 사장님, 아니 여보, 바로 이 맛이야.
<laughs>
뭐야, 어떻게 한 거야? 음.
이게 바로 특급 정성이라는 거야.
아니 진짜로 맞지? 우리 미국에 설렁탕 전문점 차릴까?
아무나 못해요. <laughs>
<laughs> 아.